사람에 치이고 일에 치여 마음 복잡해질 때면 퇴근을 산으로 한답니다. 오늘도 이 일 끝나기 무섭게 곧장 이곳으로 달려왔습니다.
와, 바다. 언니 여기야? 여기야.
퇴근 밖 캠핑은 이들에겐 최고의 휴식. 오늘 하루 열심히 일한 당신, 퇴근 밖 어떠신가요? 직장인들에게 가장 기다려지는 시간이 있다면 뭐니 뭐니 해도 퇴근 시간. 직장인 정희 씨 퇴근 후 곧장 달려가는 곳이 있습니다.
와, 퇴근이다. 또, 또 산에 가야지.
오늘 정희 씨의 퇴근지는 서울 도심에서 한 시간 거리인 경기도 파주의 나지막한 산.
와, 와, 좋다. 아, 시원해.
차 트렁크엔 늘 배낭이 준비되어 있다는 정희 씨. 퇴근 후 캠핑은 그녀에겐 일상이랍니다.
여기다가 차에다 넣어 가지고 다닙니다.
아예요?
네, 아무 때나 올라갈 수 있게. 출장 가서도 올라갈 수 있게.
오늘 그녀의 퇴근 밖 메이트는 둘도 없는 캠핑 친구 연희 씨.
안 피곤해 언니?
어, 괜찮아. 어, 빨리 왔다 그래도.
어.
퇴근 좀 빨리 했다.
차 안 막히잖아. 난 네 시 반 퇴근이잖아.
아, 잘 왔다.
차 안 막히지.
아, 저 가끔 퇴근막 하는 동생이에요.
제가 좋아하는 언니예요.
아,
이제 막 일 끝낸 뒤 지친 몸 이끌고 산을 올라야 하는 퇴근박이 힘들지 않을까 생각했다면 오산이랍니다. 오히려 잘 쉬기 위해 달려왔다는 퇴근박.
언니 소나무 너무 멋있다.
어, 여기 노산길이 예뻐.
나는 양반이었나 봐. 소나무만 보면은 기분이 너무 좋아, 대나무랑.
여기 봐봐. 경치가 파란 게 너무 좋지.
어?
근데 이게 가을 돼봐.
언니.
너무 황금전엽이 너무 예뻐서 그래서 좋아해, 여기를.
어.
그리고 여기가 포인트야.
아. 아.
여기서 좋은 게 뭔 줄 알아?
언니.
우리는 여기 숲에 있잖아.
어.
저 도시가 저기 있잖아.
저 멀리 빽빽한 도심의 숲, 바로 한 시간 전까지만 해도 있던 곳이죠. 그 속에서 잠시 빠져나와 한 발 떨어져 보내는 시간이야말로 도시 탈출법이요 해방일지.
바다.
언니 여기야?
야, 여기야. 내 아지트.
와, 좋다.
좋다. 밤엔 더 좋아. 와, 여기야.
와, 언니 완전 다 튀어있네?
누군가는 퇴근 후에 사서 고생이라 말할지 모를 일. 하지만 바로 이 풍경 보러 한달음에 달려왔다 해도
아, 한강뷰에.
다
어,
과언이 아니랍니다.
트여가지고.
진짜 그 내가 기가 막힌 아지트라고 했지?
어, 퇴근박이 너무 긴 시간을 요구한다든지 많이 그러면 그 다음날 부담스럽잖아요. 근데 오늘 같은 날은 많이 올라오지 않고 이 정도의 view를 갖춘다는 건 좀 우리가 말하는 칠성급이거든요. <laughs> 저희
전국 각지 주말 백패킹을 하며 만난 두 사람은 요즘 퇴근 후에 떠나는 퇴근박을 더 즐긴다는데요. 그 해방감이 주는 묘미는 백대 명산 등반이 부럽지 않답니다. 내 몸 하나 뉘일 수 있는 작은 텐트에 간단히 허기를 채울 수 있다면 충분하다는데요.
어, 크림치즈는 이거 가져왔어? 이거 이거.
오늘은 특별히 분위기를 내봅니다.
아, 칠성급 view니까 이 정도는 해야죠. <laughs> 사실 항상 이렇게 먹는 건 아니고요. 저희 뭐 막걸리도 먹고 그런 거 좋아하는데 오늘은 또 여자들끼리 둘이니까 특별히 좀 갬성갬성.
이만하면 퇴근 후에 누리는 최고의 성찬, 나를 위한 특별한 선물입니다.
어머, 너무 많이 나간다. 언니 너무 좋다. 짠. 반가워.
허기진 듯 부족함이 느껴지는 도시살이.
네, 저 도시 안에 들어있으면 여기를 몰라요. 어, 여기에 풀벌레가 오는지 해가 지고 있는지 도시 안에 있으면 모르잖아요. 근데 저는 너무 뿌듯한 거예요. 저 안에 뚝딱거리고 있지 않고 한 발자국 떨어져 있다는 게, 아.
저한테 저는 선물 같아요. 그래서 음, 잘 살기 위해서 저한테 주는 음, 산소? 그런 거라 생각을 해요.
오늘 하루도 열심히 살아낸 나를 위한 선물 같은 시간. 퇴근박은 또다시 내일을 살아내기 위한 충전소이자 휴식입니다. 평소에도 캠핑하듯 살고 싶어 서울에서 가까운 시골집을 구해서 촌집살이를 시작했다는 정희 씨. 주말이면 흩어져 사는 어머니와 세 자매가 모여듭니다.
어, 일찍 왔네.
응, 많아.
와.
야,
야, 뭐야 이거? 뭐 해야 돼? 예? 뭐 하려고?
아, 파 심으려고, 파.
이거 이거 이거. 하?
응?
더운데.
얼렁얼렁 하고 와.
미치겠다.
야, 그러니까 저기 햇빛 뜨기 전에 얼른 가자.
막내야 도와도 해야 되거든.
그래서 엄마 모시고 시골살이를 하려고 지금 이 년 동안 예행 연습 중입니다. 지금 체험을 하고 있어요. 비 와서 좋겠다. 여기다가 심어요?
어.
아, 여기.
시골집을 마련해 어머니와 함께 모여 사는 것이 정희 씨 자매들의 오랜 로망.
그렇게.
그 첫 번째 버킷리스트는 작은 텃밭 가꾸기. 본격적인 시골살이를 앞두고 지금은 예행 연습 중이랍니다.
우리 언니도 잘해요. 저 시골에서 좀 살긴 했었는데 농사는 안 해봤고요. <laughs> 그래서 지금 엄마의 지시에 따라서 지금 세자매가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도 내가 최고 낫지. <laughs> 이것들 보다 최고 낫지. 내가 다 이렇게 해서 하고 가고 가고 그랬어요.
여든 넘은 어머니도 세 자매도 농사는 처음. 세 자매가 모이는 날이면 무엇 하나 쉽게 넘어가는 일이 없습니다.
어?
줄만 하면 돼, 줄.
내가 줄을 만들어줄게.
아니, 엄마는 너무 빽빽해.
요것은 요 아니 요것은 아 요것은 퍼진 것이 아니야.
안, 아예 안 되겠더라고, 보니까. 아, 요것은 안 그런데.
더해. 요것은 안 퍼진 게 조금 더 따뜻하고 해.
근데 엄마 속에 대파니까.
어.
대파지, 이게.
쪽파야.
아,
파 말어.
아, 쪽파라고?
쪽하면 좀
그래.
아.
지금 뭔지도 모르고 시고.
조금 촘촘하게 해도 되겠네.
딸들이 뭘 심는지도 모르네. 아, 아무것도 몰라요.
아니, 아, 이게 김장.
엄마가 똑바로 얘기를 안 해줬어요.
아무것도 모르는 것들이 말만 많아갖고
징해 죽겠어.
드물게라고 더 이거 이거 다 이놈 다 숨겨야 되는.
엄마 다 안 집어도 돼.
여든 넘은 노모에겐 쉰 넘은 딸들이 아무것도 모르는 철부지.
엄마 이거. 아니, 알아. 이것도 많아.
그렇다고 이렇게 한다고?
젊은 날로 돌아가 또다시 품 안에 자식 키우는 기분이랄까요?
드물만 쓴 거야. 드물만 땅을 그냥 그 드물드물 해갖고 그냥 파가 남네. 어. 재미있지? 말 안 들으면 막 뭐라 하고, 어? 말 안 들으면 뭐라 하고 <laughs> 재밌어요. <laughs>
우리 엄마한테는 취미. 예, 우리 엄마는 취미이면서 그리고 이제 자식들 와서 또 이렇게 맛있는 거 먹고 그러면 뿌듯하니까.
뭐를 해야 되니까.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 내자매 놀이예요.
사느라 바빠 일 년에 한 번 얼굴 보기 힘들었다는 가족들.
확실히
시골집은 가족이 함께할 수 있는 새로운 놀이터이자 아지트입니다.
어. 지나서 이제 확실히 지나갔어.
오늘같이 볕 좋고 하늘 맑은 날.
언니가 잘래?
세 자매는 서로의 머리 손질을 직접 해주기도 한답니다.
응.
막내가 잘랐은 게 너 조금 든다.
왕비, 왕비 마마.
왕비 되죠. 왕비 마마. 예. 머리하는 날.
이 년 전부터 큰언니는 어머니의 전속 미용사.
표정도 하면서 해.
언니, 언니.
웃으면서 웃으면서. 큰 언니는 미용사, 작은 언니는 보조.
응.
예, 저는 감독.
자,
좀 나오고.
나이든 어머니에게는 오늘 같은 날이 딸 자식 많아서 뿌듯하고 행복한 날.
머리하기 좋은 날.
세 딸과 함께 있으면 세상 부러울 게 없답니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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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좁 좁 좀. 네네네.
와, 우리 엄마 이쁘다. 그 아직도 팔십사 세인데 이렇게 이쁜 할머니가 어딨어.
이쁘다, 이뻐. 이뻐, 이뻐.
어머니의 젊은 날을 기억하는 딸들.
아니, 지도 진짜 이뻐, 이래.
자식 키우고 사느라 꽃다운 청춘 다 보낸 엄마의 시간을 조금이라도 보상해드리고 싶답니다.
자, 이제 다 되었어요?
좋아, 좋아.
이쁘다, 이뻐.
어, 이뻐, 이뻐.
이뻐, 이뻐. 아니, 티도 진짜 이뻐, 이제.
어, 너무 이쁘다.
음.
우리 엄마, 우리 엄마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했으면 좋겠어.
고맙다. 나는 제일 행복하지. 더 이상 더 행복해야.
음.
아니, 이뻐요, 이뻐.
음, 진짜 이쁘다.
너무너무 행복하다.
정희 씨 자매들에겐 요즘 같은 날이야말로 꽃처럼 예쁘고 초록 풀처럼 싱그러운 날. 시골살이의 소소한 행복과 기쁨을 하나둘씩 느끼는 중입니다.
너무 작은데. 시골 사니까 좋은 점이 필요하면 삼겹살 사 먹을 때 바로 밭으로 오는 거예요. <laughs> 고추도 뭐 가지도 직접 따는 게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음, 직접 농사지어서 그런지 향도 너무 좋고 진짜 좋습니다. 마트 안 가도 돼요. 요즘 야채 진짜 비싸가지고.
이제 이제 된 것 같아.
갓 딴 깻잎 듬뿍 넣은 김치전은 일하다 말고 출출할 때 먹는 최고의 간식.
아니, 안 크네.
음. 아, 꼭 올려놓고 같이 엄마.
엄마 사랑해.
사랑해.
<laughs>
건강하세요.
이거 너무 맛있어.
맛있지?
응.
맛있지? <laughs>
응. 정말 맛있어 보여가지고.
부모님이 외지에서 일한 시간이 길어 가족이 한데 모여 지냈던 날이 많지 않았답니다.
아, 할머니 할아버지 손에 컸어요. 그래서 그게 십 년 됐는데 그 당시엔 전화 같은 게 없으니까 편지로만 하고 일 년에 엄마를 세 번, 네 번 정도밖에 못 봤어요. 그래서 저는 엄마를 더 많이 봐야 돼요. 십 년, 십 년을 못 봤어요.
아이고, 고맙다.
아, 울면 안 돼. 아.
저녁 때 저녁 때대로.
해당하 피고 지는 선마루에.
세 자매가 오래 꿈꿔왔던 시골살이의 모습이 있다면 더도 덜도 말고 딱 오늘 같은 날일 겁니다.
조심 조심.
한숨 돌리는가 싶더니 부지런한 세 자매가 또다시 바빠집니다. 오늘은 마당에다 작은 아궁이를 만들어 볼 예정.
나중에 떼내기 힘들까봐. 저희 마당에 아궁이 만들어서 불 떼서 요리해 먹는 게 소원이에요.
어.
티비에서만 보던 가마솥 아궁이, 어려울 게 있으랴 무작정 덤벼보긴 했는데 처음부터 난관에 부딪힙니다.
까버리네.
이게 뭐 여가 아궁이야.
아니, 아니.
어디가?
여기서, 여기서 불 뗄 거야.
음. 그럼 저리 불이 연기가 나가게? 요리 연기가 나가야지. 저리 나가고 그러면 해야지. 저리 저짝으로 요리 나가게 하려고 그냐?
아니, 방향 그런다고 연기가 꼭 이쪽으로 가나?
연기?
저기서 뗀다고?
아, 그러지 아무래도.
아니지, 이쪽으로 막 이렇게 나가잖아.
보는 거하고 완전 다릅니다. 낭만 아니고 <laughs> 노가다가 수반이 돼야 돼요. 아, 진짜 보는 거는 너무 예쁘고 막 불멍 진짜 좋은데
보는 것과는 달리 무엇 하나 쉽지 않은 게 시골살이.
거기서 떼야 되겠다, 불을. 어쩔 수 없구만.
어디서?
저기서 떼야지. 여기 아궁지를.
아니, 거기서 떼려고.
어머니의 총지휘 아래 일단 가마솥 거는 데는 성공.
이것은 그냥 이쪽으로 나가면 더 낫겠다.
이만하면 시골 아궁이 모양새는 갖춘 것 같죠?
엄마 어때? 마음에 들어 안 들어?
아, 들거나 말거나 해.
들거나 말거나 해? 아, 처음 하니까 이쁘게 봐줘 엄마.
완벽한 삶이 도시에든 시골에든 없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도전하고, 어, 뭐 도전이라기보다 만들어가는 거, 어, 어차피 처음 하는 거지만 근데 뭐 인생 자체도 다 하나씩 만들어가는 거니까 이것도 아니면 또 다시 한번 해보죠 뭐. 음, 완전 괜찮아.
꿈꿨던 시골살이 하루하루가 새로운 도전.
괜찮지?
괜찮네.
어.
맛있게 되렴.
그래도 가족들에겐 에너지 충전이 된답니다.
자, 마늘 넣고. 제가 이게 뭐지?
겨우살이.
겨우살이.
음.
응.
몸에 좋은 오리백숙, 가을 겨울에 엄마 감기 걸리시지 말라고 저희가 특별히 오늘 준비했어요.
행복이란 결과보다 과정임을 알아가는 곳. 함께 부대끼며 서로 힘을 합해 하나둘 쌓아올린 시간이 모여 추억과 행복이 되는 곳이 이곳입니다.
엄마 다 됐네.
아이고, 엄마가
음, 맛있겠다. 여기다 놔야지.
응.
여기다 여기다 놔. 아, 엄마
자, 엄마.
멀리 떠나지 않아도 지금 바로 이 순간이 소풍.
엄마 이거 드시고. 감기도 안 걸리시고.
어머나 맛있노.
<laughs> 엄마가 맛있게 드시니까 너무 좋다.
아궁이라 맛이 확실히 달라.
그래, 불 떼서 하니까 맛이 다른 것 같아.
어, 너무 달라.
맛있다. 오늘이 맛있다.
오늘 오늘이 맛있네.
오노니 오노니 맛있다.
오늘.
너무 좋습니다. <laughs> 너무 행복합니다. 나는 여기 오면 어디 온 것 같고 너무 다른 데 가는 제주도 가다 아 여기서 놀게 가지 말자. 딸들
이게 뭐가 좋으세요?
아, 집 한 채 있는 것 같잖아.
오늘 하루도 고생하고 애썼다 눈 맞추며 서로를 위로합니다. 세 자매의 시골집에선 추억과 행복이 쌓여갑니다.
야, 여기 너무 멋있다. 세 사람 너무 멋있어.
부산 왔다.